주식회사 황칠코리아. 사람에게 이로움을 주는 기업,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황칠코리아. 짧은 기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룬 황칠코리아는 30여 년의 섬, 지방 또는 인근의 지역에서만 자생하는 특성은 전남의 절대적 천연자원이라는 지역적 강점이 자체 산업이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전국 최대 재배 면적에 압도적인 재배량을 보이는 황칠코리아는 30여만 평의 다양한 수량의 황칠나무를 보유하는 등 그 규모부터가 남다릅니다. 전라남도 해남군 청정해역에 위치한 농원은 현재 계속적으로 또한 현 폐교 부지를 활용한 황칠 가공 공장은 단순 공장 부지의 역할뿐 아니라 황칠이 재료가 돼 전초기지가 될 것입니다. 황칠나무의 우수성을 알기에 묵묵히 때를 기다려온 황칠코리아. 쉽지만은 않았던 황칠의 대규모 재배에서부터 생산, 제조, 황칠나무 고유의 놀라운 효용 가치를 활용하여 녹색의 땅인 서남해안 청정지역의 농어촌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고용 창출은 물론 다 황칠코리아.